안녕하세요. 저는 배시원티비의 배상호입니다. 여러분들, 근데 저희는 아, 지금 감기 몸질이라서 아 근데 저 아빠 근데 저희는 삼 층에 있거든요. 아빠, 삼 층이 어디가? 아, 마실 마실 건 좀 가지고 오려고 해요. 여기서 여러분들 바로 오겠습니다. 뿅! 저희 이제 도착했거든요. 차, 도착했거든요. 여러분들 저희는 지금 도착했거든요. 근데 저희는 이제 주문하려고 해요. 아, 다시 오겠습니다. 뿅! 여러분들 저희는 여러분들 저희는 근데 저희는 이제 밖에 나갈 거거든요. 음, 이제 십 층 오락실에 갈 겁니다. 아빠 이제 십 층 오락실 가는 거지?
응.
자, 십 층에 올게요. 뿅! 안녕 여러분들, 저희는 이제 어, 죄송합니다. 지금 오락실이 놀 게 없어서 그래서 다시 내려오려고 그래요. 자, 근데 이제는 키즈 카페 가려고 그러거든요. 키즈 카페 가서 좀 더 놀 겁니다. 거기서 골프장도 있어요, 여러분들. 골프장. 아, 아 손가락 때문에. 일단 얼마나 기다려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오. 여러분들 얼마나 근데 여러분들 저희는 이제 어디까지 가야 되는지 여, 여러분들을 지키고 있겠습니다.
내 옷 좀.
지금 근데 지금 에스컬레이터가 저기에 있거든요. 거기서 갈 때까지 기다려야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저희 이제 좀만 기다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을 지키고 있겠습니다. 저기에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네, 저희는 이제 내려갈 거예요. 보세요.
여러분들 여기를 보세요. 지금 여기 내려가잖아요.
나 그걸 못 봐서 내가
저희는 어 여러분들 다 왔어요. 좀
별거 없었어.
잠깐만요. 또 내려간다고. 어, 지금 십 층에 있거든요. 지금 이제 팔 층에 가야 돼요. 언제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야. 와, 여러분들 시간을 완전 많이 기다려야 되네요. 여러분들 이제 칠 층이에요. 여기 내려가면 이제 육 층! 육 층, 육 층, 육 층! 아, 육 층? 육 층?
뭐야 저기?
어, 거기에 뭐가 사람들이 많은데요? 어? 어, 개로봇이다!
어머, 로봇이다.
여러분들 개로봇이 있어요, 개로봇! 개로봇이 있어요. 보세요, 개로봇. 안녕. 오. 여러분들 지금 개로봇이 있어서.
기저귀 줘봐.
근데 개로봇. 안녕.
저기 사 단계 있는데.
형아도 하네, 형아도 하네.
어. 엄마, 나 개로봇한테 이렇게 했어. 여러분들, 개로봇한테 어. 놀아줘야 될 것 같은데. 아, 로봇아! 지금 사람이 많으니까 좋지. 인기가 많아졌으니까 좋지. 아니, 씨. 너무 귀여워요. 로봇 안녕. 오오오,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이제 가겠습니다.
아니야, 멍멍이 간대. 일로 와. 안녕 해야지.
자, 우리 이제 키즈 카페 가겠습니다. 키즈 카페. 키즈 카페. 개로봇 더 보고 갈까요? 오! 와, 개로봇!
와, 개로봇이다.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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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여러분들, 개로봇. 개로봇, 개로봇, 개로봇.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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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와. 여러분들, 개로봇, 개로봇, 개로봇. 오. 따라가야 돼, 따라가야 돼. 오. 네, 개로봇이 있거든요. 오. 오. 개로, 로봇아. 뭐야? 로보다. 로보다. 로보다? 로보다. 어디 갔어? 여러분들, 개로봇이랑 잘 봤고요. 여러분들, 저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키즈 카페 가볼까요?
나 신발 맞자.
근데 거기에 개로봇 있더라고요.
어?
근데 거기에 개로봇 있어요.
어, 개로봇 저기 갔어 혹시? 내려갔어?
거기 있는데요.
아, 저기 있는데?
근데 지금 안 보여. 이제 놀아? 여러분들 이제 놀아. 아, 첫 번째 골프장에 갈 거예요. 골프장. 그래. 골프장, 골프장, 골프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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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여러분들, 저희는 골프장에 숨어 있어요. 골프장에 숨어 있거든요. 보세요. 어. 여러분들, 어, 어, 아, 정신 못 차려. 어, 여러분들, 저희 이제 골프장이 있거든. 어, 아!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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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러분들, 골프장 하나까지 불러야 되겠어요. 어, honey야?
소리야! 어? 현우랑 여러분들 끄다! 와! 여러분들! 네, 지금 저희는 골프장에 숨어있는 저 그래서 오! 여러분들 여러분들 근데 저희는 잠깐만요. 화면 좀 바뀌게 해드릴게요. 뿅! 자, 여러분, 자, 여러분들 지금 엄마한테 해야겠어요. 엄마! 이거 들어줘. 나한테 보이게 해줘.
아, 찍고 있어.
어.
다 잡혀가는 거야? 몇 번째야?
엄마 빨리 와!
어? 아, 잠깐만. 아빠한테 있어야 돼. 여기다 놔둘게. 잠깐만.
일부러 잡아가게 만든 거야?
아니.
한 번 더 하고 가자 이제. 집에 갈 시간 다 돼갔는데?
여러분들, 저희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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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셋. 여러분들, 저희는 이제 어, 지금 일 분 있어요. 엄마! 엄마 빨리!
상우야, 우리 삼십 분만 놀, 놀다 가자.
삼십 분 좀.
이거 찍어달라고?
어. 응, 빨리 찍어줘.
어, 어, 어머, 어머, 괜찮아?
보자. 골프장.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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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엄마야. 은희야.
와! 아이고, 아이고.
엄마야. 여러분들 보세요. 네, 셋, 넷. 야! 야! 보세요.
엄마! 엄마! 바나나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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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얍! 얍! 예! 엄마!
어?
엄마! 얍!
아니야. 어머.
얍!
어머. 어머.
얍! 카메라만 맞출 거야. 엄마!
이쪽에 이쪽.
엄마, 빨리 여기 와!
어. 우리 저쪽으로 들어가자. 아이고, 애기, 애기, 애기 일로 와.
한이야! 한이야!
요거 맞춰보자. 요렇게. 공격! 공격! 어, 은우다! 은우야! 어, 이제 그만 찍자. 배터리가 없어.
여러분, 일단 저희 영상을 마치고요. 자, 그러면 안녕.